마태복음 3장 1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더 힘 있는 분이 오실 것이다. 나는 당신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물로요. 당신들이 회개하도록요. 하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힘이 있습니다. 나는 그분의 샌들을 들어드릴 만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당신들에게 세례를 주실 겁니다. 성령과 불로요. 그분의 손에는 까부르는 갈퀴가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타작 마당을 말끔하게 하실 겁니다. 알맹이는 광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은 불에 싹 태워버리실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다. 그때 예수님이 갈릴레아로부터 요르단강에 요한한테 다다르셨다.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는 것이었다. 요한은 예수님을 가로막으면서 말했다. 선생님께 세례받아야 하는 사람은 바로 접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저한테 오시다니요. 예수님이 요한한테 대답하셨다. 그 뜻을 받아들이세요. 이제는 이렇게 하여 의를 다 이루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하니까요. 그때 비로소 요한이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인다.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이 곧바로 불 속에서 솟아오르셨다. 그런데 보라, 예수님께 하늘이 열렸다. 그리고 예수님이 보시니 하나님의 성령님이 비둘기처럼 내려와 예수님 위로 오셨다. 또 보라, 하늘에서 소리가 났다. 그 소리가 말했다. 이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나는 그가 좋다.
아멘.
아멘.
네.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좀 더 이어지고 있죠. 세례 요한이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세요 라고 말하고 뒤에 하는 이야기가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많은데 그분은 성령과 불로써 세례를 주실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불로 세례를 준다는 말이 어떤 말이에요? 어떻게 더 설명을 하시냐면 타작마당에서 왜 옛날에 우리 농사지는 사람들도 까부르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까부르다. 까부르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이제 곡식을 걷어들이면 곡식에 알맹이도 있지만 쭉정이라고 하는 건 그냥 껍데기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구별 짓는 하나의 방법이 뭐냐면 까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키에다가 곡식을 넣어놓고 이렇게 높이 싹 올려요. 그러면은 그때 바람이 샥 불면 알맹이가 들어있지 않는 껍데기뿐인 쭉정이는 어떻게 될까요?
날아가요.
그렇죠. 쭉정이는 좀 이렇게 좀 더 날아가고 조금 무거운 알맹이는 그대로 떨어져요. 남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높이 던졌다가 또 던졌다가 쭉정이는 날아가고 알맹이는 그대로 떨어지고 이렇게 하는 거를 까부른다. 까불지 마 라는 말도 아마 거기서 왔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알맹이는 남겨놓고 쭉정이는 어떻게 해요? 알맹이가 없는 그냥 껍데기뿐인 거니까
버려.
그거 그냥 불에다가 싹 던져버리면 순식간에 그냥 싹 타서 없어져 버려요. 쭉정이는 알맹이가 없기 때문에. 껍데기, 껍데기. 그렇게 이제 세례 요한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활동했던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활동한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예수님은 누구보다 늦게 활동한 거예요?
요한, 세례 요한.
세례 요한보다 조금 더 늦게 활동을 했는데 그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직접 찾아가서 세례 요한에게 직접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얘기했죠?
선생님이 저한테 오시다니요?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죠. 아니, 선생님, 제가 선생님한테 세례를 받아야죠. 선생님이 저한테 세례를 받다니요. 그건 안 돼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죠?
내 뜻을 받아들이세요.
그렇죠. 내 뜻을 받아들이세요. 우리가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함께 이루는 것이 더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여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세례를 예수님도 그 요단강에서 물속에 들어갔다가 물속에서 딱 나올 때 하늘이 쫙 열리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어떤 소리가 들려왔어요.
하늘에서 난 그 소리 한 번 더 다시 읽어볼까요? 17절에
또 보라, 하늘에서 소리가 났다. 그 소리가 말했다. 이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나는 그가 좋다.
예수님이 이제 세례를 받으셨고 그때에 하나님의 목소리와 같이 하늘에서 소리가 났다고 했어요. 이 소리가 예수님께만 들렸는지 아니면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한테 다 들렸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메시지가 뭐예요? 이는 예수님은, 이 예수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아들.
나는 그가 정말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군가로부터 이런 말을 들으면 기분이 어떨까요?
네? 누구요? 누구 입장에서요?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
놀랍다?
갑자기 막 하늘에서 소리가 나니까 놀랍다? 맞아요. 놀라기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늘에서 났다는 걸 좀 지우고 그냥 이 내용 그 자체만 놓고 보면 누군가로부터 아무런 조건 없이 받는 사랑, 조건 없이 받는 사랑이라는 게 뭔지 알아요? 그런 거 몰라요? 그럼 조건 이씨 받는 사랑은 뭐예요?
조건 있이 받는 사랑.
이거 해주면 사랑해줄게. 100점 맞으면 내가 원하는 거 사주고 내가 사랑해줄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이건 뭐예요?
조건 있게 받는 사랑.
조건적인 사랑이죠. 조건이 없는 사랑은요?
그냥.
그냥 무조건적인. 그냥 너니까 끊임없이 주는 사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은 그런 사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내 아들이라고 표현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나는 그가 좋다. 하나님의 목소리죠.
네.
나는 그가 좋다. 나는 그가 좋다라는 여기에 이유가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왜 좋은 거예요?
그여서.
응? 그렇죠. 바로 그냥 그 사람이니까 좋은 거예요. 특별한 행동을 해서? 착해서? 잘생겨서? 이뻐서? 그러면 하나님이 왜 나는 그가 좋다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그여서.
만약에 하나님이 소윤이에게 나는 소윤이가 참 좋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거기에도 어떤 조건이 붙을까요?
아니요.
조건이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아무 조건이 없어요. 그럴 수 있을까? 그런 사랑 느껴본 적 있어요? 느껴본 적 있어요? 있어요?
있지, 아니, 있지 않을까요?
<laughs> 있지 않을까요? 뭐예요? <laughs> 자기 내가 느꼈으면 느낀 거고 안 느꼈으면 안 느낀 거죠. 아무튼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한테 사랑을 받았으니까 정말 행복한 사람이었을 것 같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조건 없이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나이기 때문에 사랑해 주시는 존재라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한 점 없어요?
네.
그러면 오늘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